네, 안녕하세요. 노인체육론 강의를 맡은 박두용입니다. 네, 노인체육론 강의에 앞서서 간단하게 노인체육론에 대한 그 전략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노인체육론 같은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가 저희 책에서 나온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이 이십 퍼센트는 저희 책에서 나오지 않는 문제들이 나오는데요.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이십 퍼센트는 책을 안 봐도 약간 글을 잘 읽, 읽기만 하더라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상, 어, 이십 퍼센트에 저희가 목매달기보다는 팔십 퍼센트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팔십 퍼센트 중에 저희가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해야 될 부분은 노인, 노인이라는 특성, 그리고 노인이 갖고 있는 질환, 질환에 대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고요. 이, 이 노리, 노인의 특성과 질환을 봤으면 노인에 대한 그런 체력 수준을 측정하는 방법, 측정하는 방법을 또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체력 측정 결과를 토대로 저희는 운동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인, 노인의 특성과 체력 측정 그리고 운동 프로그램을 전, 어, 전반적으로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노인이 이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동기적인 부분, 동기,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 이런 부분들까지 잘 알고 계신다면 사실상 이 팔십 퍼센트에 대한 문제도 전부 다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먼저 노인과 노화의 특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화의 개념은 사실, 어, 생물학적 자연적인 현상으로서 저희가 신체가 겪게 되는 육체적 그리고 심리적 그리고 사회적인 변화를 포괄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노화라고 하면 항상 신체가 늙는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신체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요인 그리고 사회적인 요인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노화를 이렇게 연대기적 그리고 이제 기능적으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이 연대기적 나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성년기를 거쳐 생리적으로 노화에 의해서 이제 사망에 이르기까지에 대한 과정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연대기적 나이 같은 경우에는 노화를 총, 어, 네 가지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육십오 세 이상을 뭐라고 할까요? 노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오 세부터 저희가 칠십오 세까지는 연소 노인이라고 합니다. 연소 노인. 자, 그리고 이제 칠십오 세부터 팔십오 세까지는 저희가 중고령 노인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팔십오 세부터 백 세까지는 고령 노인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백 세 이상은 뭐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앞에 초고령이라고 붙이면 돼요. 초고령 노인이라고 하는데요. 이 각각의 이 네 가지의 그 연대기적 나이 특성을 좀 알아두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기능적 나이는 연령이 증가하면서 신체의 생리적 기능 그리고 여러 가지 심리적 동기, 건강 상태가 저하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저희가 뭐 이 기능적 나이는 누구는 좀 더, 어, 기능적 나이가 높을 수 있고 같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누구는 기능적 나이가 낮을 수도 있다는 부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능적 나이 같은 경우에는 늘 누군가와 항상 같지 않다라는 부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인 인구에 따른 사회 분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육십오 세 인구의 비율이 어, 되게 중요한데요. 그거에 따라서 사회적인 분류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비율이 칠에서 십사 퍼센트 사이에 도달했다라고 하면 저희는 고령화 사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고령화 사회가 있고 그 다음에 십사에서 저희가 이십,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게 되면 고령화가 아니라 이때는 고령인 사람이 많은 사회, 그게 바로 고령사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되게 되면 저희는 이 고령사회를 넘어서서 초고령사회라고 얘기합니다. 꼭 이 구분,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뭐 나이, 나이도 이렇게 네 가지 분류로 얘기했는데 이, 이 연대기적 나이도 육십오, 칠십오, 팔십오, 백이라는 숫자를 기억해 주시고 이제 사회적 분류는 칠, 십사, 이십 이렇게 써주시고 다음과 같이 좀 분류하시면 좀 더 외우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번째, 건강 수명과 기대 수명. 이 건강 수명 같은 경우에는 심각한 질병이나 신체적 장애 없이 생존한 삶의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어, 수명이 아무리 뭐 높, 뭐 높다 이렇게 하더라도 건강하지 않으면 사실 이 건강 수명 자체가 낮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체적, 정서적, 인지적으로 이제 어, 어느 정도의 활력을 계속 유지하는 기간을 얘기합니다.
반면에 기대 수명 같은 경우에는 이 저희가 얘기하는 이 평균 수명이라고 하는데요. 이 평균 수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죽음까지 이르게 될 때까지의 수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기대 수명 평균은 남성은 팔십 그리고 여성은 팔십육 세죠. 훨씬 여성이 더 높습니다. 근데 이 기대 수명과 이 건강 수명은 사실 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저희가 살아가는 날은 어, 기대 수명보다 오히려 십 년 정도 짧기 때문에 이런 건강 수명과 건강 수명, 건강 수명과 그리고 기대 수명이 그 차이를 좁히는 것을 어, 목표로 사실 어, 노인체육 지도사가 해야 될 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노화에 관련된 이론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전적 이론인데요. 이 유전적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살면서 점차적으로 그런 세포가 분열하는 그런 횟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만큼 저희가 다 분화가 되게 되면 수명이 끝난다고 보면 되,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전자가 이렇게 크게 있으면 저희가 유전자가 계속적으로 복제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이 복제되기 전에 앞 단계에 그 텔로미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텔로미어가 점차적으로 저희가 전생에 살면서 계속적으로 몸을 분화, 분열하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이게 짧아지게 돼요. 이렇게 점차적으로 짧아지게 되면 나중에 이게 다 없어지게 됐을 때 저희는 더 이상 이 유전자를 복제, 복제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텔로미어가 없어지게 됐을 때 저희의 수명이 끝나게 된다. 결론적으로 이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게 전체적으로 노화를 일으키는 과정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유전적 이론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손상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세포 손상이 저희가 일상생활을 살면서 계속적으로 누적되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저희는 각종 질병과 그리고 여러 가지 그런 사망에 대한 위험도가 높아진다라고 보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어, 이 손상 이론은 이 자유기 이론 그리고 교차 결합 이론이 있는데요. 이 자유기 이론 같은 경우에는 활성산소라고 하는 몸에서 산화적 스트레스, 그러니까 일종의 스트레스인데 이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만드는 이런 산화적 그런 활성산소가 이런 각종 질환을 유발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교차결합 손상 이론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조직들은 단백질 형태로 약간 몸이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 안정적인 형태의 여러 가지 그런 이물질이 껴서 이, 이 단단한 조직을 굉장히 와해시킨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와해시켜 버린 부분이 결론적으로 몸에 대한 그런 탄력성을 낮춰주기 때문에 이런 어 여러 가지 탄력성을 잃게 돼서 노화가 진행되는, 진행된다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세 번째, 점진적 불균형 이론은 어, 생물적 기능적 노화에 따른 중추신경계와 내분비계의 불균형, 불균형으로 인해 초래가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호르몬 불균형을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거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이가 들면서 남성 호르몬이 줄어들고 여성 호르몬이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줄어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남성성을 잃게 되고 여성성을 잃게 되는 일종의 노화가 진행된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자, 신체적 그런 이제 이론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고요. 네, 두 번째, 노화의 심리학적 이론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메슬로우에 대한 욕구 이론은 이 생, 전, 내, 존, 자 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먼저 일 단계에는 이 생존에 대한 욕구, 그런 생리적 욕구죠. 그래서 먹고 자고 이제 싸고 하는 그런 이제 저희의 그 일반적인 그런 그 몸에서의 그런 본능에 대한 그런 욕구들이 먼저 충족이 돼야지 이런 전, 안전에 대한 욕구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몸을 내가 보호하려고 하는 욕구, 이런 부분들이 충족이 되면 다시 애정에 대한 욕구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애정의 욕구는 한마디로 여기 사회적 욕구라고 하는 부분이랑 같은 건데요. 이게 서로 상호작용하고 제가 이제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들이 또 충족이 되게 되면 다시 존중받고 싶어하는 욕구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존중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다시 달성이 되면 이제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 내가 누구신가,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달성해야 되는 거에 대한 욕구가 충족이 됐을 때 가장 높은 욕구로 지금 성공적인 노화가 진행됐다고 볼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라미드 구조가 되어 있고요. 하나가 달성해야지 위쪽 단계, 위쪽 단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간단하게 좀 정리한 어, 이야기고요. 네, 두 번째, 에릭슨의 인간 발달 이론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에릭슨은 인간의 발달을 여덟 단계로 구성, 구성했고요. 이런 이제 극복해야 될 그런 위기와 발달 과업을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발달 과업을 달성했느냐 아니면 달성하지 못했느냐에 따라서 성격이 결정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총 이 여덟 단계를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요. 여기 장년기부터 노년기까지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쉽게 외우느냐, 네, 칠 단계부터 좀 볼게요. 왜냐면 저희가 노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당연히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유아기 혹은 이제 청소년기까지도 공부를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노인에 좀 더 포커스를 두어야 되기 때문에 이 칠 단계에 대한 부분만 조금 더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생, 채, 장, 그리고 자, 절, 노. 그러니까 생체장에서 좌절을 하지 마라, 좌절 노 라는 부분을 외우시면 이 장년기와 노년기에 대한 어, 이 에릭슨이 이야기한 그런 발달 가업들을 좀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자, 보세요. 생, 생은 뭐냐면 생산성, 그리고 채, 침체성, 그리고 이때가 뭐냐면 장년기다. 그리고 어, 노년기 같은 경우에는 자, 자아통합, 자아통합, 그 다음에 절, 절망 단계. 그게 바로 이제 노년기다. 자, 그래서 이게 발달가업을 달성, 달성했을 때 장년기의 경우 생산성이 증대돼서 어, 누군가를 이제 부양하거나 어떤 일을 하는 생산성이 증대되는 성격으로 발달하게 되지만, 만약에 이 발달가업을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생산적이지 않은 그런 성격들로 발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이 생체장에 대한 얘기예요. 그리고 노년기에서 만약에 발달가업을 달성했다 그러면 내가 자부심과 만족감을 느끼면서 죽음을 위엄 있게 이제 보낼 준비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발달가업을 달성하지 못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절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나, 나중에 삶의 종말이 다가왔을 때 굉장히 좌절감을 느끼게 되는, 아, 사실 이런 안 좋은 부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분들이 다 어떻게 생산성이 높게 그리고 자아통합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게 바로 스포츠 지도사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론인데요. 발테스의 선택적 적정화 이론이라고 하는 이제 에스오씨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S는 선택을 이야기하고요. O 같은 경우에는 적정화, 그리고 C 같은 경우에는 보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의 예를 드리면 저희는 어 이제 노화가 오게 됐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날까요? 기억력 감퇴가 가장, 가장 주로 나타나는 특징인데요.
저희는 이러한 기억력 감퇴에 대해서 어, 성공적인 노화를 이끌기 위해선 이 선택과 그리고 어떤 부분을 적정화하고 그거에 따른 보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선택에 대한 부분은 어, 이 기억력 감퇴에 대한 부분에서 저희가 할 행동들을 하나씩 선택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일종의 저희가 생, 행동을 행동을 단순화하자라고 저희가 선택을 하나 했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적정하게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예를 들면 저희가 일어나서 물을 먹고 일어나서 물을 먹고 운동을 간다. 이게 바로 적정하게 내가 그거에 대한 부분을 하나를 선택한 부분에 대해서 그 더 정밀하게 그 극대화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단순하면서 내가 나중에 운동을 계속 참여할 수 있게 만드는 하나의 좋은 행동을 만들 수 있겠죠. 그거 근데 여기서 저희가 기억력 감퇴에 대한 부분을 어, 보상을 하는 부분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억력 감퇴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저희가 뭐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없잖아요. 뭐 수술을 한다거나 그래서 기억력을 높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다른 부분으로 보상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억력에 대한 감퇴 부분을 노트 같은 데다가 제가 아 운동하기, 내일은 운동하기 라고 해서 노트에 작성한 이런 습관들을 들이는 것을 어떻게 보면 하나의 보상적인 활동으로 성공적인 노화를 이끌 수 있게 만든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여기 디귿, 수명, 그리고 생물학적 건강, 정신건강, 인지적 효능, 사회적 능력 및 생산성, 개인적 통제, 사회 만족 등 일곱 가지를 성공적 노화의 지표로 제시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활, 어, 노화의 사회학적 이론에 대해서 의해서 설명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활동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계속 일상적으로 계속 활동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활동하는 것 때문에 노화가 더 더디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연속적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중년 그리고 청년 때부터 계속적으로 했었던 활동들을 예전부터 했었던 활동들을 똑같이 하게 되면 그, 그만큼 노화가 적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옛날부터 뭐 내가 아침에 일곱 시부터 어, 운동을 한 시간씩 했었다. 이거를 제가 죽을 때까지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내가 똑같은 활동들을 해왔기 때문에 노화가 좀 더 적게 온다 라고 하는 이론이 바로 연속성 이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분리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활동 이론과 조금 반대되는 이론인데요.
어떠한 그런 이제 사회에 같이 이렇게 끼어서 활동하는 게 아니라 이 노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사회와 좀 분리되려고 하는 그런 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와 훨씬 더 격리되고 그리고 굉장히 소극적인 노후 생활을 만족하게 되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위 문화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예를 들어 노인정을 생각하시면 노인정. 노인정에 가시면 저희가 그 일상적으로 그런 하나의 동호회 같은 그런 하나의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누군가의 장이 있을 거고 그거에 대한 팀원들이 있고 그에 각자의 해야, 해야 될 일들 아니면 거기에 맞는 서열들이 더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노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그런 하나의 그런 사회적 무, 문화의 요인들에 의해서 노인들만의 집단이 형성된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한 그런 노인의 특유의 하위 문화가 형성된다. 그래서 이런 노인, 노화에 대한 사회적인 부분이 형성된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뭐 여-, 옆에 오른쪽에, 어, 키포인트에도 나와 있는데요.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낙인 이론이 또 있습니다. 낙인 이론. 이 낙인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이 노인이라고 하는 사-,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런 개체가, 어, 평범한 그리고 이제 정상적인 것이라고 보지 않는 시각 때문에 저희가 점점 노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이거를 낙인 찍혀버린 거죠. 어떤 식으로요? 노인이라는 시각으로. 이 노인이라는 시각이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나이에, 나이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항상 이제 허리가 구부러져 계시고 몸이 약해진 상태라고 보는 그런 시각들이 점차적으로 그런 노인들을 더, 더 노화를 만들어준다. 그런 낙인들은 이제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이론입니다. 네, 일단, 어, 세 번째, 그리고 노화에 따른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변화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화에 따른 신체적 변화 같은 경우에는 뭐 관절 상태 변화나 발바닥 변형으로 대퇴부 길이, 길이가 줄면서 신장이 감소하게 되고요. 골반 직경이 증가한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몸 안에 있는 그런 주변 근육들이나 연골들이나 아니면 인대 부분들이 약해지기 때문에 골반들이 푹 풀어지게 되는 거예요, 몸이. 자, 세 번째, 뭐 삼각근 무게가 감소하면서 어깨 넓이가 좁아지고 피하 지방이 이제 감소하게 되고 이제 체지방량의 증가와 그리고 이제 재분포. 그러니까 피하 지방은 감소하는데 몸의 안에 있는 전체적인 체지방량은 증가하게 되고 어디에 좀 많이 몰리게 될까요? 이 복부 쪽에 조금 더 많이 몰리게 됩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골격근 양과 근력 감소로 유연성, 민첩성, 속도 및 평형성이 저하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훨씬 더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핵심적인 부분은 체지방 비율, 그러니까 이 피하 지방은 감소하지만 전체적인 체지방량이 좀 증가하는 것도 있고, 이 근육량과 근력이 감소하기 때문에 체지방 비율이 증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근육 같은 경우에는 속근, 속근이라고 하는 이제 빨리 수축하는 근육 있죠. 이 빨리 수축하는 근육이 지근, 느리게 수축하는 근육보다 훨씬 더 소실이, 소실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속근이 더 많이 감소한다는 게 노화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대 산소 섭취량이라고 해서 운동할 때 그런 운동 강도에 대한 부분이죠. 내 최대 능력, 유산소성 최대 능력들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혈관 경직도는 뭐냐면 이 혈압을 조절하는 그런 기전이잖아요. 이 혈압을 이 동맥 같은 경우에는 줄었다가 뭐 줄었다가 할 수 있는데 항상 이게 줄었다가 줄었, 늘어났다가 안 되고 항상 경직된 상태가 유발, 유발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혈압 상승으로 인해서 고혈압이 증가하겠죠. 네, 고혈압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그 신체적 특성은, 생리적 특성은 여기 기, 기출 키포인트를 좀 보시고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두 번째, 심, 노화에 따른 심리적 변화 같은 경우에는 불안감이나 의존감이 증대하고 굉장히 그런 이제 우울증 같은 경우가 많이 생긴다라고 하는 어, 내용입니다. 세 번째, 그 노화에 따른 사회적 변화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만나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고독감과 같은 그런 사회적 변화가 나타난다 라고 보면 좋습니다. 네, 아까 개념 플러스의 얘기, 얘기는 결론적으로 저희가 얘기했던 속근의 비율이 줄어든다 라고 했던 아까 위에서의 얘기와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일 장에서 노인에 대한 특성을 알아봤는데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